하면 되죠.
되고 있지?
그냥 말하면 돼요.
되고 있는 건가?
일단 저희에게 많은 지식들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, 대학 가서도 저희 오마카세랑 술 좀 사주세요. 사랑합니다, 선생님.
1년 동안 여러 가지 많은 얘기도 하면서 정말 감사하고 나중에도 연락드리고 싶고 되면은 성인 돼서도 같이 한번 밥 한 끼 먹고 싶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
이제 잘 못 따라오는데도 기다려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 지금까지 좋은 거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많은 선생님들께서 이제 여러 가지 알려주셨는데 그거 다 잊지 않고 다 좋은 제 경험이 되었던 것 같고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도 이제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1년 동안 감사했고 다음번에 또 보는 일이 <laughs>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년 동안 많은 걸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가 수업을 제대로 듣지 않을 때가 좀 많긴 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자격증 딸 때도 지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수많은 지식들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약 10개월 동안 저희 모두 가르쳐주신 선생님 감사합니다. 예, 속썩이는 일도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가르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그동안 잘 가르쳐주신 선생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
네, 선생님은 제 12년 동안 본 선생님 중에 제일 잊지 못할 <laughs> 선생님이 되실 거예요. <laughs> 감사했습니다.
칭찬이야, 욕이야? 당연히 칭찬이죠. 그다음 주한이, 주한.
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야, 진짜 짧다. 얘들아, 1분 남았다, 1분 남았다. 그다음 누구야?
1년 동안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많은 거 배워서 가는 것 같습니다. 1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
1년 동안 정말 많은 것들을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수업 시간에 가끔 졸아서 죄송했습니다. 잘 지내세요.
다음 누가?
예, 1년 동안 선생님께 많은 거를 배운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1년 동안 수고해주신 모든 저희 동성학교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이혜준입니다. 일단은 이제 1년 동안 이제 좋은 편집 기술도 알려주시는데 이제 맨날 잠자가지고 죄송하고, 그리고 이제, 아니, 자서 죄송해요, 선생님. 제가 나중에 이제 대학 가가지고 이제 성인 되면은 선생님 저랑 같이 술 한잔 드시죠, 단둘이로. 그리고 사랑합니다, 선생님.
아, 선생님, 1년 동안 저 가르쳐 주셔서 감사했고, 앞으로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